감사합니다. 특별히 오늘 아, 이렇게 보시다시피 어, 자유정의 티비 유튜브에서 나와서 촬영하고 실시간으로 어, 이렇게 또 어, 생방송으로 나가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 혹시 어, 그 저 핸드폰 안에 유튜브 해서 어, 자유정의 티비 꼭 구독해 주시고 우리가 또 예, 이를 위해서 우리 기도해 주시면은 고맙겠습니다. 우리 자유정의 티비 우리 저 대표님께 박수 한번 드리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예, 그리고 어, 오늘 간식은 우리 오늘 나오시진 않으셨는데 강태순 집사님께서 오늘 또 제공해 주셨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아, 그리고 지난 월요일 날, 예, 세계로 교회에서 어, 저희들 자유의 숲 또 이호 목사님 모시고 우리가 이 포럼을 이제 했는데, 특별히 어, 우리 홀리파워에서 많은 분들이 오셨고 또 그 가운데 오셔서 또 우리가 또 새로운 것들도 많이 또 알게 할 수 있는 그런 어, 시간을 가질 수 있었습니다. 참으로 감사합니다. 앞으로 또 이런 행사들이 있을 때마다 여러분들께 광고를 하고 해서 여러분들 우리가 좀 더 하나씩 하나씩 더 알아가는데 예, 게으르지 않도록 우리가 좀 더 어, 열심을 예, 내주시면 고맙겠습니다. 아, 그리고 어, 오늘 어, 우리 경기도 이동욱 어, 어, 저 의사의 저 회장님께도 장로님께 감사드리고 또 특별히 우리 서울시 어, 신우회에 계시는 우리 그 집사님께도 참으로 감사합니다. 아, 우리가 비록 인원은 적지만은 우리 아, 그 지난번에도 말씀드린 것 같이 우리 교회 내에서는 잘 모르는데 전국에서는 다 알고 계시고 <laughs> 그렇게 되었습니다. 여러분들 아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우리가 이 일로 통해서 우리도 좀 더 하나님께 가까이 가고 또 이 일로 통해서 나라가 나라되고 또 특별히 교회가 교회 될 때 우리는 하나님께 귀하게 쓰임받는 그러한 하나님의 자녀인 줄 믿습니다. 예. 또 우리가 이 일을 위해서 또 이 하고 있는 일이 있습니다. 매주 토요일마다 어, 이렇게 차량 시위를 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 시간 되시면은 또 시간이 좀 안 되시더라도 어, 여러분 어, 한번 나오셔서 같이 우리가 동참해서 예, 우리가 다 거기 나오시면은 다 우리 믿는 분들이시고 또 특별히 이 일을 주관하시는 분이 오늘 여기 계시는 우리 이혜선 장로님이십니다. 예, 이 일을 위해서 늘 수고하시는 우리 이혜선 장로님께 박수 한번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예.
또 우리가 예, 또 특히 좀 더, 어, 도와줄 수 있고 우리가 같이 할 수 있는 것들은 나오셔서 같이 동참해 주시는 겁니다. 그래서 우리 부산 시민을 깨워서 우리가 이, 이런 일에서 빨리 하루 더 우리가 이 풀려나고 우리 부산시가 풀려나고 그래서, 어, 좀 더 하나님께 가까이 가며 좀 더 정의로운 일에 우리가 사용되어질 수 있도록 우리 믿음을 더, 어, 점검하는 그런 시간들이 되었으면 합니다. 많이 나와주세요. 예, 한번 다시 한번 더 부탁드리겠습니다. 어, 다음 주는 이 오 분 스피치에, 어, 우리하고 같이 동역하고 계시던, 어, 우리 장로님, 예, 미국에 지금 계시죠. 예, 근옥이 장로님께서 오 분 스피치 또 해주시겠습니다. 이렇게 또 미국 가신 지가 좀 이제 좀 몇 달 되었었는데, 예, 그분은 또 여기가 그립고 우리도 이제 그분을 또 뵙기도 또 너무 이제 그립고 그렇습니다. 이런, 어, 시간에 전화로라도 우리가 또 한번 만날 수 있는 그런 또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. 예, 우리, 어, 주기도문 함으로, 어, 오늘 기도회를 마치고, 어, 다시 구호 제창을 하겠습니다. 하늘에 계신